장인 정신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더 정확히 더 멀리 갈 수 있게 만들어야죠. 잘 알려주고 싶어요. 멘탈까지도요.
Sure cut.
저번 시간에는 어프로치 이 단계를 배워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프로치 삼 단계를 배워보겠습니다. 세팅은 똑같고 일, 이 단계는 어깨만 사용했다면 삼 단계에서부터는 손목 코킹이라는 걸 사용할 거예요. 시작과 동시에 손목의 코킹을 이용하여 손의 높이는 허리 높이까지 가져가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공을 맞추고 팔로우를 들어가서 손의 높이가 허리. 그렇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 바로 시작과 동시에 해서 다시. 그렇지. 지금처럼. 그리고 휘두를 때 중요한 점은 일, 이 단계에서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라고 했는데 삼 단계에서부터는 골반을 양쪽으로 약간씩 회전을 줘야 돼요. 스윙이 커졌기 때문에. 다시 머리는 움직이지 말고. 오케이. 백스윙이 올라갈 때만 손목을 사용하는 거고 휘두를 때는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스윙 크기만 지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손목이 롤링이 풀립니다. 손목을 절대 사용하면 안 좋아요. 허리 높이와 허리 높이로 가면 돼요. 예, 팔을 뻗거나 그런 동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미스가 나옵니다. 생크가 나게 되죠. 음, 다시 손목을 꺾어주고, 그렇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공 다시 주-, 줍고 부채꼴 모양으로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휘둘러질 때도 가파르게 떨어져서 손목을 내비두면 알아서 풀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체중은 오 대 오를 무조건 지켜주고, 이것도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하나의 약속입니다. 스윙 크기와 스윙 스피드 중요합니다. 스윙 크기를 내가 허리에서 허리로 하기로 했다면 무조건 그거를 지켜주는 거예요. 볼을 터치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볼을 지금도 건드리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맞는 겁니다. 터치 없이 몸에 붙여서 다시.
골반의 회전은 적당하게 해줘야 돼요. 너무 많은 회전은 좋아, 좋지 않아요. 팔을 뻗으려고 하면 안 돼요. 엄지손가락 조금 더 잡아줘야 돼요. 삼분의 이가량 닿아야 돼요. 자, 손목을 사용하기 때문에 뒷땅이 나는 겁니다. 잡아당겨도 안 되고 팔을 펴도 안 돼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잘하는 겁니다. 준비. 약간 뒷땅인데 요것도 연습을 많이 하면 돼요. 다시 일, 이 단계와 마찬가지로 모든 세팅은 다 똑같고 시작과 동시에 손목을 사용하여 백스윙을 올리는 거예요. 허리 높이까지. 그리고 휘둘러질 때는 마지막 피니시까지 도착하는 곳은 허리. 어프로치를, 어프로치는 떨어지는 캐리 지역에 따라서 어, 캐리 이후에 어느 정도 런이 발생할지 백스핀이 발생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캐리 기준으로 가는 겁니다. 캐리를 맞고 난 후에 내리막일지 오르막일지 역결인지 순결인지 따라서 거리 차이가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어, 캐리 위주로 거리 측정을 하시면 되고, 스윙이 만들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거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측정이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는 대략적으로 거리를 측정하지만 나중에 스윙이 완료되고 난 후에 거리 측정을 하면 그게 맞는 거리.
No! God, please, no! No! No!
왼쪽에서 쭉 밀어주면 돼요. 밀어주면 돼요.
까지.